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삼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비트코인 팔만 사천 달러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연준 에프오엠씨에서 파월의장 매파적인 발언 없어서 팔만 칠천 달러 반등은 했었지만 좀 더 자세히 점도표 경제지표 분석해보니까 결코 긍정적인 데이터는 아니었고요. 스태그플레이션 올 수 있다는 공포로 다시 내렸습니다. 이더리움 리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솔라나 마이너스 사 퍼센트, 도지 에이다도 하락이고요. 리플이 사 년 만에 소송 철회가 반가운 건 맞지만 이미 이월부터 코인베이스 제미니 유니스왑 소송 철회해주면서 기대감에 가격 오르고 선반영되어 있었죠. 거기에 트럼프까지 작년 십일월 당선되어서 리플 가격 많이 올랐고 이번 소송 철회로 인해서 즉시 사천 원 간다 만원 오를 수 있는 호재 파워는 약합니다. 무엇보다 비트코인 구만 달러 반등이라도 나와야지 리플도 같이 오를 수가 있는데 그러려면 나스닥이 올라줘야 되고요. 나스닥 심리지표인 큐큐큐도 오백 달러 못 넘는 걸로 새벽 동안 하락하고 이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빅테크도 상승 못하는 상황이니까 아무리 트럼프가 밀어주는 코인이라고 해도 한계가 있는 거죠. 리플 항소 사 년 만에 완전 종료되었고 갈링하우스 씨이오 블룸버그 티비 인터뷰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 어느 시점에서 리플 지금만큼 판매하지 않을 수 있다. 솔직히 우리 회사가 리플 상당 부분 보유하면서 팔았다는데 비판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리플 씨이오의 말은 지금만큼 판매 안 한다는 건데 어느 시점이 언제 될지도 모르고 일단은 계속해서 오억 개, 십억 개씩 lockup 해제 지속할 거라는 거죠. 리플 가격이 백이십일 선 간신히 버티고 있는 상황으로 비트코인 칠만 달러 후반 내려가면 리플 회사 추가로 lockup 해제 십억 개씩 오억 개씩 하면서 가격을 끌어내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리플 차트 보면 삼천육백 원으로 반등은 했지만 백이십일 선 약간 위에 위치하면서 다음 주가 정말 고비고요. 사천 원까지는 올라줘야 안정권이고 비트코인 칠만 달러 후반 내려가도 삼천오백 원은 버틸 수가 있죠. 하지만 다음 주 백이십 선 아래로 또다시 내려온다면 직전에 만들었던 이천구백 원 바닥라인을 뚫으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월 빠르게 이티에프 리플이 통과된다고 해도 기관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팔고 있는 상황이라 리플 이티에프 구매할지도 미지수이고요. 리플 상장 타이밍도 이 달러 삼천 원 라인 지켜주기 위한 궁여지책 정도로 나올 듯 합니다. 특히 리플의 알에스아이 보면 작년 십이월 삼천 원 상승할 때 투자자들 매수가 가장 많고 이후 사천 원, 오천 원 올랐음에도 삼천 원 구간만큼 폭발적인 매수 강도는 안 보였습니다. 세력들이 사천 원 구간 많이 팔기도 했어서 리플은 현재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진 상황이고요. 삼월 십구일 항소가 사 년 만에 철회되었음에도 투심이 빠르게 안 들어오고 알에스아이 매수 강도는 오십사 포인트 매수를 꺼리고 있다는 거죠. 비트코인 불장에 리플 항소 철회 나왔다면 칠천 원, 팔천 원도 순식간에 올라갔지만 최근 항소 철회는 무너져가는 알트코인 시장 살려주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미국 증시 상황 보면 추가 하락이 크지 않지만 지난주 하락 이후 V자 반등은 안 나온 상태고요. 연준이 기준금리 동결했고 다음 금리 인하는 유월로 예측되니까 삼 개월은 더 기다려야 되는데 삼월이 계절적으로 상승이 좋았던 달이라서 이렇게 버티는 거지 오월이나 구월처럼 하락 큰 달이었으면 이미 큐큐큐는 사백 달러 떨어져 있겠죠. 월가가 걱정하는 것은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실업률 오르고 소비가 위축되는 경기 불황과 동시에 물가가 오르는 완전히 경기 호황과 반대되는 상황입니다. 하루 전 삼월 에프오엠씨 경제 전망에서도 보면 수명 연준위원들이 종합한 경제 데이터에서 트럼프 관세 전쟁으로 지디피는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칠 퍼센트 내릴 것이다. 인플레이션율 이 점 칠 퍼센트 더 오르고 실업률도 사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금리는 삼 점 구 퍼센트 유지할 수 있다 데이터를 내놓았습니다. 물가 오르고 실업률 상승에 지디피는 내려가는 전형적인 스태그플레이션 데이터가 나오고 있죠. 트럼프는 그러면서 연준에게 금리 인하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새벽 동안 인터뷰했는데 팔 년처럼 연준 의장 교체하면서까지 인하한 게 아니라 하면 좋겠다, 할 수 있으면 해야 된다 같은 약한 어조로 금리 인하 말하는 정도입니다. 여기서 금리 인하 해버리면 안 그래도 관세 전쟁으로 물가 잠재적으로 또 오를 가능성이 있는데 금리 인하하다가 또다시 금리 인상으로 급선해야 되는 충격도 날 수가 있고요. 파월의장도 하루 전 관세 인플레이션 말하면서 관세 불확실성은 있지만 인플레 우려는 일시적일 수 있다. 일단은 트럼프 편을 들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연준이 서로 물어뜯는 이천십팔 년 같은 진흙탕 싸움은 당장에 안 나오는 걸로 파월의장도 하루 전 트럼프의 립서비스 하면서 트럼프의 관세 정책을 지지하고 있고요. 트럼프 입김이 여전히 강하다는 걸로 임기 초반이고 우크라이나 광물협정도 미국에 유리하게 달성 중입니다. 미국 의회나 연준이 트럼프 비난을 못한 상황으로 새벽 속보에서도 광물협정 서명이 임박했다. 트럼프 트레이더가 먹히고 있다 기사도 나왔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트럼프는 교육부 폐지까지 추진한다 행정명령을 내렸고요. 미국 교육 수준 낮고 제대로 교육 못한다고 폐지를 하는 건데 의회 통과는 어렵겠지만 교육 공무원 대폭 축소하고 해고도 대량 할 것이라는 거죠. 트럼프나 일론 머스크가 공무원 해고하고 관세 전쟁으로 대내외에서 비난은 매우 많이 받고 있습니다. 바이든 때처럼 천천히 돈만 찍어내면 문제없이 주가 오르고 트럼프도 쉽게 정치를 할 수가 있죠. 하지만 미국인들도 재정적자가 너무 심하다는 점 인식을 하고 있으니까 트럼프 선택한 거고, 트럼프도 임기 초반 파워 가장 강할 때 재정적자 줄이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도 보면 주봉상 백이십 선까지 아직까지 경기 침체 오려면 여유가 있는 상황이다 볼 수 있고요. 투자자들도 작년 칠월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하락 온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 하락에도 크게 동요는 안 하고 있죠. 그럼 비트코인 리플 상승에 나스닥이 가장 중요하다는 건데 핵심은 금리이고요. 연준이 금리 사월, 오월 추가 인하는 하지 않았지만 올해 두 번 정도밖에 인하는 안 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금리 수준이 천구백구십육 년 여기 구간 급격히 자이언트 스텝 나왔던 구간과 비슷하게 흘러가고요. 당시 나스닥 움직임 보면 최근 증시도 합리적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 가능하고 코인도 나스닥 따라서 올랐다 내렸다 할 수가 있습니다. 구십사 년부터 구십칠 년 연준이 자이언트 스텝하고 금리 인하했던 구간을 보면 구십사 년 금리 인하 시작해서 자이언트 스텝으로 주가는 당시 하락하고 일 년간 횡보했지만 구십오 년 칠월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 시작부터 증시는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총 구십육 년 일월 칠십오 비피 세 번 금리 인하하고 증시는 한 번 더 올랐지만 다시 한 번 더 저점 retesting하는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하락이 있었고요. 작년 금리 인하와 나스닥 비슷한 상황으로 칠십오 비피까지 인하하고 동결했지만 작년부터 금리 인하하고 나스닥 오른 과 비슷한 차트가 만들어지죠. 그렇게 금리 인하 계속해서 잘하다가 구십칠 년 지속된 금리 인하로 물가 오르니까 구십칠 년 삼월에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안 그래도 미국 고금리에 허덕이는 아시아 경제는 아이엠에프 위기까지 나오면서 아시아 주가는 대폭락을 했었고요. 하지만 나스닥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만 있었고 적극적인 금융정책으로 반등은 빨랐습니다. 미국이 기침하면 아시아 감기 폐렴 걸리는 수준까지 당시 나왔던 걸로 한국도 내년이 가장 위험한 구간이죠. 연준의 금리 인하 시작되고 나스닥이 아시아 경제 위기나 물가 상승으로 하락은 있었지만 두 달 정도 하락 이후 그 다음부터는 고점 회복 두 달 만에 빠르게 했습니다. 전고점 넘기는 상승도 이천 년 닷컴 버블 터지기 전까지는 줄곧 오르기만 했고요. 트럼프가 하는 관세 전쟁이나 공무원 감축은 이천 년 닷컴 버블과 같은 미국 경제 충격을 최대한 줄이려는 자발적인 노력입니다. 미국의 천문학적인 적자와 안정적으로 재정 깎아먹는 공무원들을 미리미리 감축을 해둬야지 이천 년 같은 닷컴 버블 생기는 폭락을 막을 수가 있는 거고요. 한국도 서울시에서 부동산 가격 급등에 토지 허가 거래구역 재지정하고 강남 삼 구 용산 긴급히 한 달 만에 발표를 했는데 미국 금리 안 내리고 한국도 경제 나빠서 금리를 더 못 내리는 상황이니까 부동산 버블이 오면 하락도 커지면서 전체 한국 경제가 흔들릴 수 있다. 국토부 장관 오세훈 시장 생각을 하는 거죠. 올해까지 트럼프 임기 일 년 차라 버틸만 하지만 미국 대통령 임기 이 년 차 내년이 하락 리스크 가장 클 때입니다. 바이든 시절 때도 이십이 년 임기 이 년 차 나스닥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빠지고 테슬라 백 달러 하락에 비트코인도 만 오천 불 이천십칠 년 가격까지 돌아갔었고요. 그런데 서울 토호제 재지정은 코인과 한국 증시에게도 호재입니다. 코인은 나스닥 따라서 잠시 주춤하지만 자코인 위주로 한국 자금들이 빠르게 진입할 듯 보이고요. 삼성전자 보면 이미 육만 원 회복을 했죠. 토호제 제정된 지역 보면 강남 삼 구 용산 서울의 핵심 부자 지역인데 이번 토호제 재지정으로 강남 이외의 부동산을 추가로 살지 아니면 저평가된 한국 주식이나 코인 매수할지 고민도 안 할 듯 보입니다. 한국은 다주택자 규제도 심해서 결국 강남 사는 사람이 부동산도 경기도 지방 강남 이외 지역을 투자하진 않고요. 갭 투자 한다고 해봤자 일부일 것으로 자금이 코인이나 주식으로 먼저 이동이 되죠. 미국 주식도 일부 갈 수 있지만 트럼프 관세 전쟁 지속될 것이니까 미국 주식보다 한국 주식과 코인으로 이동하는 것은 수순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